안녕하세요, 김누킴입니다. 자동차는 필요에 의해서 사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이들에게는 자동차의 마력이 몇 마력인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코너를 돌 때 롤이 생기니 뭐니 그런 건 안중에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실생활, 우리 서민들이 필요에 의해서 차를 산다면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실생활의 목적일 것입니다. 짐을 많이 실어야 하는 사람은 큰 차가 필요하고, 좁은 길 구석구석 다녀야 하는 사람들은 경차가 필요할 테고, 멀리 출장을 가는 사람은 연비가 좋은 차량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렇듯 자동차는 실생활에서 필요에 의해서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것 이외에 간지나는 자동차를 사기 위해서나 좀 더 빠르게 달리기 위해서 차를 사는 사람은 전체 소비자에서도 20%도 안 될 것입니다. 그 결과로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인정하는 프리미엄 브랜드인 포르쉐나 람보르기니 같은 기업들이 지금은 전부 폭스바겐이라는 대중차를 만드는 브랜드에 흡수되어 자회사가 되어 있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스울 수도 있습니다. 골프나 파사트, 티구안 같은 차량을 만드는 회사가 911이나 아벤타도르를 만드는 간지나는 럭셔리 자동차 회사를 아래에 두고 있다니요. 이렇듯 실질적으로 자동차를 소비하는 대다수는 대중 브랜드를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잘 달리고 코너링이 좋은 것도 물론 좋겠지만 바로 가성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럼 국내 시장으로 돌아와서 2천만 원을 들고 중고차 시장에서 SUV를 알아보게 된다면 생각보다 현대기아의 SUV 매물이 가격이 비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중고차 시장에서는 현대와 기아, SUV는 감가방어의 최강의 3종 방패라고 보시면 됩니다. 연식이 오래되어도 이 세 가지 이유로 가격이 쉽게 내려가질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포기할 순 없죠. 2천만 원을 살 수 있는 가성비 개쩌는 중형 SUV는 분명 존재합니다. 들어가면 앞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안 돼요? 브랜드의 가치는 약간 아쉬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국산이고 얄궂은 3류 수입차보다는 AS와 정비에서 훨씬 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르노코리아의 QM6 LPG 모델입니다. 르노코리아는 SM6와 토션빔으로 욕을 오지게 처먹고 새 차는 안 들여오고 진한 사골 국물을 오랫동안 끓여 뼈까지 푹 익혀 먹었지만 이 녀석 QM6는 또 다릅니다. 신차값으로 따져도 깡통 2,800만원부터 시작하는 QM6는 솔직히 경쟁차라고 하기에 조금 미안하지만 싼타페와 비교해본다면 깡통 기준으로도 400만원 저렴하고 풀옵션 기준은 1000만원 가까운 가격 차이가 납니다. 물론 싼타페가 엔진이면 엔진, 미션이면 미션 다 월등히 뛰어난 것은 맞지만 어쨌든 가격만으로 본다면 중형 SUV를 가성비 있게 살 수 있다는 것은 공간만 필요한 소비자들에게는 QM6는 괜찮은 선택지인 것입니다. 3천만원이 넘는 중간 트림의 QM6가 3, 4년만 지나도 바로 2천만원이 되어버리는 미친 감가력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감가를 두드려 맞는 이유는 특별히 그 차종에 하자가 있다고 하는 등 그 이유가 명백히 존재할 수도 있지만 르노코리아의 QM6는 이런 크리티컬한 이유보다는 그냥 르노코리아라서 감가가 되는 비중이 크다 보니 감가율에 비해 차량이 나름 괜찮은 개꿀 포인트가 생기는 것입니다. QM6는 우리들이 익숙해져서 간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일단 잘생겼다는 것입니다. 처음 SM6와 QM6가 나올 때까지만 해도 솔직히 얼굴만으로는 한국 시장을 전부 다 잡아먹을 기세였습니다. 내실이 조금 부족해서 그렇지 외관 생각하면 절대 어디 가서 꿀리는 얼굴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질 차주들도 르노코리아의 차량을 고르는 이유에서는 외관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현대 소나타보단 100배 잘생긴 거 아니에요? 오늘의 주제는 가성비의 꽃이자 QM6를 가장 혜자스럽게 만드는 trim QM6 LPE 모델입니다. 이 당시만 해도 SUV 중 LPG 엔진은 유일한 카드였고 그것은 틈새 시장을 아주 후벼 파다 못해 아예 거대 시장을 만들어버렸습니다. 지금은 다른 LPG SUV인 스포티지와 토레스가 생기긴 했습니다. 스포티지는 일단 아무리 커졌다고 해도 중형이 아니기도 하고 심지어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차라리 좀 더 비싸더라도 하이브리드를 선택하기 때문에 판매량이 높지 않고, 토레스는 얄궂은 가솔린 LPG 짬뽕 엔진이기 때문에 여전히 선택지는 QM6로 몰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LPG trim의 공인연비는 8.9이며 연료량이 60리터이니 이론상 540km를 full tank 시 주행할 수 있습니다. 도넛 모양의 연료탱크라 트렁크 공간을 기괴하게 차지하는 택시에서나 보는 LPG 차량이 아니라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트렁크에 짐을 실을 때 방해받지 않고 일반 차량이랑 육안으로는 차이를 느낄 수 없습니다. 또 이 차량은 뒷좌석 공간이 굉장히 광활합니다. 휠베이스를 쥐어짜내 대부분의 공간을 2열에 투자한 듯한 QM6는 탑승 시 광활한 거주성을 느낄 수 있어 나름의 매력 포인트입니다. 또 르노코리아만의 굉장히 미래적인 시스템이 존재하는데 그건 바로 디지털 키입니다. 차에서 내려서 별다른 터치 없이 멀어지기만 하면 자동으로 문을 잠그고 사이드미러를 접어줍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써보면 생각보다 편하고, 아니 다른 차들은 왜 이거 안 되지? 라는 생각이 떠오를 정도로 개꿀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감가로 후드려 쳐맞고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QM6의 최악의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QM6는 일반적으로 저가형이나 소형 차량에 사용되는 미션인 CVT 미션을 사용합니다. 무단 변속기라고 하는 이 미션은 독일 차량들은 이미 일찌감치 손을 뗀 미션이고 일본 브랜드 특히 닛산, 인피니티 계열에서 많이 사용하는 미션입니다. 닛산의 자회사 자트코라는 기업이 CVT 업계에서는 유명하며 QM6 역시 이 미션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무단 변속기의 장점은 역시 막강한 연비와 변속 충격 없이 부드럽고 정차 후 출발 시에도 울렁거림이 없습니다. 이 미션의 단점은 소음과 내구성에 있습니다. 미션에서 귀신 소리와 같은 휘파람 소리가 나며 QM6의 경우 방음에 신경을 썼지만 고속주행 시 여지없이 들리는 귀신 소리에 혼자 타더라도 심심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구도 문제는 과거에 CVT를 장착한 현대 EF 소나타나 쉐보레의 마티즈가 일으킨 CVT 미션 대재앙 사건을 기억하신다면 이게 굉장히 무시무시한 녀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자트코사의 끊임없는 발전이라고 할 수도 있고 고집일 수도 있는 노력에 의해 개선된 CVT 미션이라 폭스바겐 DSG 미션처럼 어느 날 갑자기 뻗어버린다 하는 일은 거의 없긴 합니다. CVT 미션의 문제는 미션 과열로 인한 손상이었는데 이를 아예 예방하기 위해 서모밸브를 항상 강제 개방해 미션 오일 쿨러를 풀가동시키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미션이 뻗지 않는 것은 좋으나 겨울이 되면 자연스레 과냉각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과냉각에 의한 증상으로는 운행 초기 변속이 안된다는 것입니다. 50에서 60km 정도에서 변속 없이 발발거리면서 RPM만 올라가는 현상이 생깁니다. 아니 좋은 온도계 하나 놓고 제어하면 안 돼요? 또한 효율 위주의 미션이기 때문에 급가속을 하거나 고성능으로 사용해서는 안됩니다. 물론 QM6로 얼마나 고성능을 추구할지는 모르겠지만 제로백 측정과 같은 행동을 해서는 좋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부하가 걸릴 시 미션 풀리가 헛돌 수 있고 그렇게 되면 CVT가 아예 망가져버립니다. 좀 더 일상적인 부분에서 아쉬운 점은 역시 adaptive cruise control일 것입니다. 2020년이 들어서야 가솔린 trim에서 ACC를 옵션으로 넣을 수 있었는데 LPG trim은 2023년형에 생겼습니다.
이것마저 정차 후 재출발은 빠진 기능입니다. 50km 이상에서 활성화되고 40km 이하에서는 해제가 됩니다. 심지어 차선 유지장치도 없어 제대로 된 ACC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2023년에 새로 나온 차량에도 없습니다. 현대에 비하면 진짜 짜치는 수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스위치의 위치도 문제입니다. 변속기 레버 밑에 자리하고 있어 운전 시 작동하기 위험한 위치입니다. 다음으로는 대망의 S링크입니다. 다들 익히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최악의 단점은 먼저 느린 반응 속도와 이용자 불친화적인 인터페이스였습니다. 에어컨 공조장치 컨트롤이 가장 큰 이슈였는데 터치가 잘 되지 않는 화면 하단 부분을 들어올려 내비게이션 화면을 전부 가린 상태에서 조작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애로사항이었습니다. 르노는 욕을 오지게 먹고 조금씩 보완하고 또 욕을 오지게 먹고 조금씩 변화했습니다. 그래서 반응 속도도 향상되고 에어컨 공조장치 컨트롤도 르노의 말만으로는 개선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에 와서의 평가는 그냥 이건 쓰지 마시고 핸드폰 거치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오토 홀드가 없습니다. 하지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는 있습니다. 전체 브레이크 라인의 액압을 일정 시간 높여서 차량을 홀드하는 오토 홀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만 있는 시스템보다 훨씬 비싸기 때문에 원가 절감상 추가를 안 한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싼 것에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아쉬운 트렁크 공간도 단점입니다. 실제 차주들도 유모차 좀 큰 것도 못 싣는다고 불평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큰 캐리어 3개면 꽉 차는 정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수치적으로 접근하더라도 LPG 모델의 트렁크 용량은 436리터이며 산타페의 625리터에 비해 상당히 작은 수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단점들이 존재하지만 이 모든 것을 가루로 만들어버릴 가성비가 있기 때문에 르노코리아의 QM6는 여전히 잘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중고차 시장의 매물도 굉장히 많고 3, 4년 정도 지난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에 옵션도 빵빵하게 들어간 차량들을 고작 2천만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누킴이었습니다.